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1장 5절 말씀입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새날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인자하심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새롭게 하실 하나님의 선하심에 기대어 중보하며 나아갑니다. 오직 하나님을 묵상함으로 바르게 구하는 오늘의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중보하는 기도자들의 눈물을 외면하지 않으시는 자비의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이 온전히 다스리시는 세상이 속히 오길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에서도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을 예배할 줄 모르던 땅 가운데 예배가 드려지게 하시고 구원의 목적이 예배 드리는 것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내일 오후에 드려지는 교회학교 교사헌신 및 졸업예배가 세상에서 쓰고 온 모든 왕관을 벗어 주님 발 앞에 내려놓는 헌신을 다짐하는 예배, 세상 왕관을 씌워달라고 떼쓰던 자녀들의 기도 제목들까지 다 내려놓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365 기도 생활의 길을 걷는 남산의 모든 교우들, 허락하신 말씀과 같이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함으로 나아가는 모두가 되길 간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